네, 샬롬 반가워. 오늘 하고 있는 거는 와규 가루구이 로스트 구이인데, 이게, 음, 기름이 좀 많이 나오네. 용호야, 약간 삼겹살처럼 기름 많네. 음, 찌개 하면 맛있겠네. 네, 두부가 있어서 두부찌개도 <laughs> 될 것 같기도 한데, 처음 먹어보는 와규는 용어가 흑소, 흑소라고 합니다. 이건 흑소 맞나?
아니, 황소다.
<laughs> 황소라고 하는데 흑소, 호주에 있는 흑소라고 하네요. 네, 와규. 네, 박사님은 지금 전화하니까 이제 미국 분을 알게 되어서 맛있는 티본 스테이크도 같이 먹고 차도 태워주셔서 어디 가는 것 같았는데 숙소로 이동하는 것 같았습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. 모든 분들도 즐거운 시간 지내세요. 네, 이걸 후추를 갈아야 되는데 한 손이어서 네, 후추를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. 갈아야 되는데 <laughs> 네, 후추를 다 나중에 다 찍고 후추 뿌려서 먹을게요. 네, 생각보다 기름이 참 많이 <laughs> 나오네요. 네, 삼겹살처럼 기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불 약간 줄여야 될 것도 같고. 음, 음, 네, 소금 간을 좀 해야 되겠네요. 네, 허브 솔트 소금을 좀 뿌려볼게요. 음, 생각보다 엄청 기름이 많네요. 네, 허브 솔트 소금, 허브 맛 솔트 소금을 뿌렸습니다. 네, 현우는 맛있게, 어, 너무 타고 있네요. 어, 꺼야 되겠습니다. 네, 엄청 기름이 많은데, 이제 불을 껐습니다. 좀 많이 태웠네요. <laughs> 제가 안 뒤집어서 반대쪽이 좀 많이 탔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과자처럼 바삭하게. <laughs> 너무 탄 것 같네요. 네, 다른 거는 맛있게 익었네요. 맛있게 후추 뿌려서 타바스코 뿌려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시래기국도 펄펄 끓는데 너무 맵다고 하는데 여기 들깨가루가 들어가면 좀 맛이 부드러워질 것 같네요. 네, 맛을 네, 고기 함께 하시, 와규 바로구이 함께 하시. 네, 맛을 보면서 고추나 이렇게 매콤한 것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고추 한 두 개만 넣어도 되는 걸 한 다섯 개 정도는 아침에 넣었는데 아침에는 부드럽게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맵게 해서 현우가 배 아플 것 같다 하면서 못 먹고 조금밖에 안 먹고 갔는데 다음에는 너무 맵게 <laughs> 하면 안 되고 적당하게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처음 사는 시래기, 된장으로 시래기국도 끓였습니다. 용호야, 두부 할머니 집에는 조그만 게 만 오천 원이고 큰 거는 삼만 원 넘더라. 집집마다 된장 가격이 다르네. 네, 오늘 두부집에 갔는데 음, 된장 어제 사는 이 킬로그램 정도가 삼만 원 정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만 칠천 원 주고 어제 샀는데 하니까 그럼 잘 샀네 하면서 그런 게 어디 있더노 <laughs> 하고 그랬습니다. 예, 어제 저렴하게 산 것 같은데 맛은 또 할머니 집에 것도 맛있을 것 같네요. 네, 고기랑 두부랑 또 시래기국이랑 맛있게 먹을게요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밖에는 이제 어두워졌네요. 네, 오늘도 평안한 밤 지내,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. 네, 행복한 저녁 지내시고 풍성한 가을 지내시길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 Shalom. Goodbye. 감사합니다.